좋아, 좋아, 좋아.
강수지, 여기 뭐 하는데 별이 데리고 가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잡아야 된다니까. 이거 이렇게 해도 옷 입어도 속에서 애들 살 까진다.
막 손 놓으라 그런다니까? 우규치가 걷겠다고? 이게 뭐라고? 이게 어디 갈 건데?
차 태울 때 자켓 벗기고 태워야 되겠다.
뱀?
수지야.
어?
둘 다 옷 벗기고 태우자고.
어. 뱀 보러 갈 거야?
못하잖아, 여기.
어, 오늘 미운행이래. 여기 기차 있다.
자, 멋지다.
오늘 기차 타러 왔는데 기차가, 원래 기차 타려고 했는데 기차가 운행을 안 한대요. 그래서 지금 그거 뱀 보러 가요.
벌이 쑥 들어갔어.
어머머머머머머머.
뭐? 벌? 어떡해?
빨리 이거 뚜껑을 열어, 나가게.
로얄 젤리인데?
아니.
로얄 젤리.
어?
어.
그럼 얼른 날아가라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못 먹지, 못 먹어. 그럼 먹어.
아니, 그래도 위아래가 있는데. <laughs> 위아래가 있잖아.
<laughs> 위아래가 있으니까 엄마 먹어.
어떻게 벌이 어떻게 쭉 들어왔냐?
양보할게.
<laughs>
먹어야지.
아니, 밑에다가 그 숨겨놨어요.
엄마, 자연 토종꿀이다, 토종꿀.
그러게 말이야.
어.
진짜 뱀 껍질이야. 허물백.
진짜 이게 뱀 껍질이야? 이게 이거 뱀 껍질이래.
앞으로 와볼게요.
이규야, 이규야, 이규야 저기 봐봐. 이규야 저기 봐봐, 뱀이야, 뱀.
살짝 앞으로 와볼게요.
이규야 선생님 봐봐, 선생님. 선생님한테 가봐. 어, 거북이야.
거북이 말고 이규야 저 큰 뱀 봐봐.
이규야 뱀 봐봐, 뱀.
자, 여기 뱀 보이죠? 이제 여기 있는 이 친구는 이름이 Burmese 비단뱀, Burmese python이라 부르는 뱀인데 전 세계 모든 뱀 중에 세 번째로 다 같이 할 거고, 친구들이 만약에 가족분들이 무서우시면은 저랑 같이 앉아서 찍을 거예요. 해볼 수 있겠어요? 약간 무거워서.
어머, 이게 좀 안 무서운가 봐.
어머니는
이게
자기 안 해?
어머니는 <laughs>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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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자기 안 해? 자기 안 해?
안 해, 안 해, 괜찮아.
해봐, 해봐.
안 해.
앉아보 살짝 잡아주세요. 살짝만.
너무 좁잖아.
안 좁아.
살짝만, 살살, 살살. 뱀을 만지고 있는 거야, 이규야.
이규야 우와 해야지, 우와.
이게 뱀 안녕해줘.
이규야 우와.
뱀 좋아?
살살. 때리면 아파요.
어, 살살, 살살.
때리면 선생님이 물려요.
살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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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는 거야, 이렇게. 안녕, 뱀 안녕. 살살, 살살 이렇게 살살.
되게 예쁜데, 무늬가.
어, 맞아.
경모 별명 미어캣인데 닮았어?
이쪽으로 와볼게 하구나, 친구들.
동생은 할아버지랑 삼촌.
밑으로 줘야지, 밑으로, 이규야, 밑으로.
밑으로 줄까, 이렇게?
덥나봐, 덥나봐. 벗겨, 벗겨.
그래요.
버려, 버려.
동생 안 될 것 같나요?
삼촌이랑 같이 할까?
이것도 해봐.
너무 애기라서.
아니, 아니요, 해. 너가.
잘 잡고 또 줘봐, 이규가.
할아버지랑 할아버지.
얘한테 줘보고 이 친구한테 줘봐.
와, 이게 잘한다.
잘 잡아, 꽉 잡고 있어.
아, 됐어, 싫대.
잘 먹는다. 이규가 주니까 잘 먹네, 그지?
내리래.
내려주면 손가락 넣을까봐 무서워가지고.
어, 손가락.
안 돼요.
자네들 잘 끊어 먹는다.
어.
우와, 타조 봐, 타조 엄청 커.
또 뺏어갔어. 이거 또 줘봐, 이규가 줘봐.
나 타조 거기에 있어, 나무.
이거 줘야지.
어때? 토끼 잘 먹어? 맛있게 먹어 해줘야지.
야, 얼른 주고 타조 주고 가자.
자기 친구들.
<laughs>
좋다.
이규야, 이규야, 이 토끼는 눈이 빨갛다, 그지?
하얀 애들이 눈이 빨개, 하얀 애들.
어, 하얀 색깔 애들은 눈이 빨개. 이게 타조 있어, 타조. 어, 이게 타조 맨날 타조 타조 하잖아. 타조, 타조.
밥 주는 거 할 건데
안 돼.
공작새도 있다.
친구 앞으로 와볼게요.
<laughs>
공작새도 있어.
앞으로 와봐요, 친구.
네, 어머!
잡고. 타조가 지금 4살이야.
안 무서워하네, 이규.
4살 이규 친구다.
이게 동물 좋아해.
그게 안 무서워.
손 닦아줘야 돼요, 지금.
물에 다 써?
네.
헉, 타조 잘 먹는다.
내 형 가방 뒤에 물티슈 있어.
이규야, 타조 먹는 거 봐봐.
형 열어봐라.
이규야, 타조 먹는 거 봐.
이렇게 먹고 있어, 그치?
이규랑 타조랑 동갑이야, 친구야.
타조가 튀겼어?
4살.
잘했어요. 뒤로 가자, 친구 이제.
어디?
일로.
형 와볼게.
타조 엄청 살을 이렇게 먹는구나.
안쪽으로 들어가자.
아,
천천히 들어간다.
들어간다.
같이 할게요.
이규야.
앞에 가지 마시고.
와, 아빠도 들어가 보지.
뭐로 들어가?
여기 있으시고. 자, 손바닥 나랑 같이 한 손이면 돼, 친구.
활동하자.
한 손이면 돼.
할 수 있어, 이규?
손바닥 펴고 이렇게.
손가락.
와,
와.
엄청 많이 왔네.
와, 이규.
와, 이게 잘해.
<laughs>
오, 안 무서워하네?
엄청 많이 왔네.
이규야, 안 무서워?
지금 친구 손보다 제 손에 있어서 덜 안 따가울 거예요.
아,
네.
이규야, 우와, 이규한테
<laughs>
와,
앉았어.
이게 안 무서워?
이게 안 무서워?
이규야 침착해.
우와, 너무 예쁘다.
가만히 있으면 돼, 가만히.
새들 색깔이 너무 예쁘다, 근데.
앵무새잖아, 앵무새.
우와, 이규 봐봐.
이규야 V 해봐, V. 이규 V.
행복해야 돼요.
V.
행복하대?
행복하대.
이규 행복해?
이규야 왼손으로 V 해야지. 왼손 왜 그러고 있어?
다 먹었는데?
우와,
우와, 새다. 이게 좋은가 봐.
그래요. 다 먹었어.
다 먹었다, 이기야.
<laughs>
움직이면 안 돼, 친구 얼음.
얼음.
와, 이기야, 새들 좀 봐.
와!
우와, 선생님 감사합니다.
천천히 나오자, 천천히.
우와. 천천히 나오자, 이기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아니야, 천천히.
아니야, 아니야, 이게 그렇게 하면 안 돼.
안 나가, 이게 안 나.
잡는 거 아니야.
안녕해, 안녕.
여기 고래 앞으로 와서 앉아.
아, 고래 앞으로 앉아. 다들 말 좀 들어, 일로 와.
기니피그 귀엽지? 기니피그 인기 많아가지고.
<laughs> 이게 개구리다. 개구리 선생님 봐봐, 선생님. 선생님한테 가봐. 선생님 개구리 보여주신대.
Oh my god.
와, 개구리.
친구 앉아, 앉아.
와, 일로 와봐.
고래에 앉아, 친구.
이기야, 일로 와. 이기야, 일로 와.
엄마 아빠 일로 와봐.
이기야, 일로 와. 일로 와.
이게 이 개구리야.
우와, 왜 이렇게 커?
황소 개구리. 이게 이거 개구리야, 개구리.
개구리 보여요, 친구?
무서워?
개구리 친구 나왔는데, 이제 여기 있는 이 친구는 이름이 아프리카에서 온 황소 개구리라고 하는 친구래요.
개구리, 개구리.
엄청 뚱뚱하지? 개구리 친구가 뚱뚱해서 점프랑 수영을 잘 못해.
만져봐.
대신에 힘이 좀 센 친구여서 싸우는 걸 잘한대요.
만져봐.
이빨도 좀 큰 친구여서 물론 되게 아픈데, 이 친구는 지금 사람이 좀 키운 친구여서 얌전한 편이래요. 많이 크면은 되게 엄청 커지는 개구리 친구고요.
아, 이게 다 큰 게 아니에요?
전 세계 모든 개구리 중에 두 번째로 커지는 개구리 친구예요.
어. 우와.
나 만지고.
많이 크면은 웬만한 어린 친구들 얼굴만큼 자랄 수가 있는 친구들이에요.
개구리가 신기해.
이게 얼굴만큼 커진대.
그런데 우리나라에 들어온 친구는 미국에서 온 개구리, 얘는 아프리카에서 온 다른 친구고요.
개구리, 개구리.
한국에 들어온 친구는 말랐어요. 엄청 말랐고 다리가 길쭉길쭉해요.
우와. 찌르지 말고 살짝 만지는 거 알았지?
앉아볼 수 있어?
이게 살살 만져봐.
손 줘봐.
이게 살살 만져봐.
살살.
여기 살짝, 살살, 살살.
느낌이 어때, 이게야?
어때?
느낌이 이상해.
부드러워, 이게야?
<laughs>
고무장갑에 묘한 느낌 나요.
웃겨 표정 봐.
소라게야,
무섭지?
이겨.
소라게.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
소라게.
가만히 선생님.
달팽이처럼 껍데기 속에 숨어 사는 친구인데 깜짝 놀랐어.
<laughs>
방금 본 거 아니었어?
우와, 나온다.
얘네가 원래 겁쟁이여서 숨어 있는데 얘는 좀 커서 그런지 용감한가 봐.
우와.
나왔는데 이 친구는 이사를 가야 된대.
헉,
이사 가는 얘기.
이 껍데기가 자기 원래 집이 아니어서 우리 옷 갈아입는 것처럼 더 큰 집으로 이사 간대요.
이사 간대.
어, 무서워?
무서워?
꼬집어. 친구 아야해.
여기다 거미, 거미, 거미. 그거 너 좋아하는 거미.
그래요.
저 독거미.
어, 신기하다.
친구 거미 좋아해?
어미, 아,
여기
선생님 거미.
무섭대.
보지도 않고 어디 뭐 무서워?
이게 선생님 손에 거미.
친구 여기 있잖아, 여기.
거미.
여기 있잖아, 거미. 거미 여기 있잖아. <laughs> 네, 얘는 안 만질 거야.
<laughs> 깜짝 놀랐어.
얘 거미 봤어?
타란툴라라 부르는 거미
우와.
이규야, 가까이서 보기만 해.
친구인데 보통 영화나 만화 같은 데서 좀 나오는 무서운 거미 친구들이에요.
가까이서 보기만 하자.
우규 한번 봐봐, 우규도.
털이 엄청 많아.
이규야, 털 많잖아, 이거 봐봐.
털복숭이 거미 친구인데 독이 막 강하지는 않고요.
우와. 독거미예요?
거미는 다 독이 있어요. 독이 없는 거미는 없어요.
아, 아,
친구,
집안에 있는 거미도 독이 있는 거예요?
멋있게 생겼다.
전부 독이 있어요.
근데 얘는 안 물어요?
얘네들은 근데 왜 거미줄을 안 쳐요?
얘 봐봐, 얘 봐봐.
거미줄이 있는 거예요.
아, 아, 이게 거미줄이구나.
땅거미예요. 이게 거미줄이에요. 지금 이게 다.
헉, 우와, 신기해.
네.
안 물어요?
물 순 있죠. 근데 얘가 안 무는 거지.
언,
물 순 있죠, 당연히.
어, 언니 만져보라.
친구, 거미 안 볼 거야?
근데 멋있게 생겼다.
이규야.
얘네가 털이 골치가 아프고요, 독보다.
그러니까 멋있다.
저처럼 손에 올리거나 만지거나 하면은 따갑고 부어오르고 할 수가 있고, 맞으면은 똑같이 따갑고.
어, 어,
만약에 친구들이 알러지 같은 피부질환이 있거나 좀 어린 친구 같은 경우는 털 때문에 좀 골치 아플 수가
여기도 거미 있지.
어.
있어요.
얘 봐봐. 이 거미 봐.
친구야, 거의 한 번만 보자, 한 번만.
이 거미 봐.
무서워, 무서워.
알았어. 친구 벌써 힘들면 안 되는데 아직 반 정도 남은
저렇게 큰 거를
이게 일로 와봐.
거 가자.
뒤로, 뒤로.
얘가 점프 잘해서 너무 앞에 있으면 친구 얼굴에 붙어,
이규 일로 와. 삼촌
어,
점프해서.
옆에 앉아. 일로 와.
이겨.
일로 와.
이게 뒤에 앉아.
여기 앉아.
뒤에.
앉아서 보자, 앉아서.
이제 여기 있는 이 친구는 이름이 속눈썹 도마뱀 부치라고 하는 친구고요.
가까이 가지 마.
영어 이름은 crested gecko라고 하는 친구예요.
가까이 가면 안 된대. 에이, 진짜.
이게 어른이야.
어,
친구, 개구리 숨어 있는데 신기해?
이규야, 이규야, 이규야 움직이잖아.
올라온다. 우와, 올라와, 나. 우와, 점프했다.
점프했네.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얘네도 겁먹으면은 꼬리를 자를 수가 있는데 얘는 한 번 잘리면 다시 안 나와요.
아, 어머.
도마뱀이라고 해서 무조건 나오는 건 아니어서
어, 어머.
우와.
조심을 해야 되고요. 이 친구 손에 올려볼 수가 있어.
도마뱀은 안 무서워.
손에 이렇게 해볼까?
이게 손에 올려볼 수 있대. 손에 올릴 수 있대.
가만히 있어야 돼, 그 대신.
가만히 있어야 돼.
한 손만, 한 손만.
가만히, 한 손만 가만히 있어봐.
한 손만, 한 손만.
자, 올라갈 건데.
우와.
도마뱀.
우와.
귀엽다.
이규야 우와 해봐, 우와.
아니야, 부르지 마, 부르지 마, 부르지
<laughs>
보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 건드려야 문제가 돼요, 이제.
마. 아, 아.
뭐 가만히 있어, 우규야. 이규야 가만히 있어.
귀여워.
점프!
어머, 아, 점프!
<laughs>
<laughs>
깜짝 놀라버렸네.
점프했네. 뭐해? 이거 뭐야, 이거?
우규야, 이거 봐봐.
이거 뭐지?
도마뱀.
이게 신기해?
만지는 거.
이상해.
<laughs>
왜 다 올라간다.
깜짝 놀라버렸대. 여기 큰 거 있네.
에이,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꼬리는 조심해.
이거 살짝.
이게 이거 큰 거 있어.
아이고.
아!
<laughs> 이거 도마뱀 친구가 애벌레 먹을 거야.
<laughs> 뭐야?
먹는 거야.
봐봐.
움직이면 안 돼? 여기서 보는 거야?
우기도 봐봐.
기다려볼게요.
가면 안 돼?
갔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게. 먹는 거 봐야 돼.
네, 표어무늬 도마뱀 부치.
먹는 거 봐야지.
도마뱀 무늬 멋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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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했다.
우와.
우와, 먹었다.
애벌레 먹었어.
우와.
도마뱀이.
어때?
자, 제가 친구들 손가락을 도마뱀 앞에서 흔들면 큰일 나는 거예요.
먹었어?
큰일 났다, 이겨.
어. 손 가까이 가면 안 돼, 알았지?
하나 더 먹는다, 이규야. 봐봐.
하나 더 먹는다. 기다려.
아직 먹고 있어서.
먹고 있어.
자, 사냥한다.
입맛에 혓바닥 돌리는 거 봐봐.
오, 혓바닥 터지는 거. 이게 봐봐, 봐봐. 이게 봐봐. 봐봐. 봐봐, 봐봐.
한다.
간다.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이제 잡았다.
먹는다, 먹는다.
이빨로 꽉 물은 거야, 방금. 이규야 꽉 물었어. 앙 물은 거야, 이빨로.
어.
앙.
헉, 우와.
앙.
먹고 있는 거야. 애벌레 잡아먹고 있는.
밥 먹었네, 도마뱀이.
맘마 먹었어, 맘마.
이 친구는 밥 많이 먹으면은 배가 나오는 게 아니라 꼬리가 살찐대.
도마뱀 맘마는 애벌레. 오, 아.
우와. 동물 친구 중에서는 낙타랑 비슷한 거야.
우와.
낙타는 등에 양분 저장하고요. 얘는 꼬리가 양분 저장해서 밥 잘 먹고 잘 크면은 꼬리가 통통해져 엄청.
우와. 와, 그래서 꼬리가 두껍구나. 신기하다.
더 두꺼워져.
아, 진짜요?
네.
헉. 그러니까 레오파드.
풀어놓고 엄한 데 가면 자꾸 해.
아, 그게 더 힘들 것 같은데요?
그게 더 힘들 것 같아? 그러면
우와, 우와, 파란색 혓바닥이야.
메롱한다? 이리 와봐 친구.
도망가, 무섭나 보다.
동생. 메롱한다?
네,
메롱.
아니, 아니, 아니야.
오! <laughs> 만져, 바로 만져버려.
안 돼.
파란색, 진짜 혓바닥 파란색이야.
오!
메롱.
보라색, 보라색. 이거 봐봐, 위에 봐봐.
메롱.
메롱.
친구, 아유. <laughs> 혓바닥이 푸른색이어서 파란 혀 도마뱀이라고 해요.
헉, 신기해. 어머머머, 봤어? 어, 이거 봐봐.
다른 도마뱀 친구들은 혓바닥이 보통 분홍색인데 이 친구는 색이 좀 특이하다 보니까 동물들이 이게 뭐가 이 색이 좀 이상하니까는 잘 안 건든다고 해요.
우와. 헉, 어머, 진짜 왜 파란색이야? 어, 얘도 싸나워요?
아니요, 착해요.
아,
<laughs> 그래서 꺼냈죠. 이제 또 신기한 게 도마뱀인데 알을 안 낳고 새끼를 낳는 친구들이고요.
어.
뱃속에서 알이 부화하는 식으로 태어나는 난태생이라 부르는 식으로 태어나게 돼요.
우와, 신기하다. 알이 만들어지는데 알을 뱃속에서 까고.
뱃속에서 알을 부화시키는 거고요.
헉, 신기하다.
이제 얘만 그런 건 아니고 우리나라에 있는 뱀 중에 살무사 같은 뱀도 새끼를 낳고요. 이제 카멜레온 중에도 그런 친구들이 있고, 이제 물고기 중에도 구피들이 새끼를 낳아요.
아, 어,
뱃속에서 알을 부화시켜서 나오는 친구들.
어.
원래 만지게 해주는데 지금 친구가 만져보자.
보자, 일로 와봐, 이게.
아, 이쁘다 해주는 거야.
등 예쁘다 해줘봐. 살짝.
어.
예쁘다. 어때, 느낌이?
응?
친구야, 안녕해.
얘들 약간씩 옷 벗고 있어가지고 좀 까칠까칠해.
꼬집지 마, 꼬집으면 안 돼. 어.
뽀뽀해볼까? 코에?
뽀뽀?
<laughs>
죠. 지금 큰 친구가 나이가 좀 많아요.
네.
이 친구가 지금 거의 70대 정도 됐는데 또 작은 친구가 30살 정도 됐대요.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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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렇게 큰 친구가 거기도 있지.
진짜.
그 친구는 옛날에 여기 있던 거북이 친구래, 살아있을 때.
아, 진짜요?
우와.
저 친구 나이가 100살 넘었대, 100살을.
아. 우와.
거북이 100살 넘어가지고 다른 데로 갔대.
옛날에 있던 친구인데 옛날에 사고 나서 죽었대, 거북이
하늘나라 갔대.
어.
친구가.
하늘나라 갔대.
어, 하늘나라 갔대. 어.
날아간 게 아니고
하늘 날아갔대.
날아갔어?
하늘 날아갔다.
하늘나라에 가서 얘네들 기다린대.
이제 여기 거북이 친구들은 수영 못하는 거북이래. 물에 빠지면 가라앉는
어.
이거 놔둬.
친구들이고요. 응?
이건 놔둬.
아니야, 아니야. 놀게요, 위에 그냥.
응, 이게 일로 와서 봐봐.
이거 봐, 거북이 움직이는 거 봐.
여기 거북이 봐봐.
거북이 여기 두 마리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응.
여기 봐봐. 거북이 움직이는 거 봐봐. 그거
쟤
지금 작은
특이하다.
거북이들은 수영을 못한대.
친구가 지금 좀 어린 거지, 얘보다는.
헤엄을 못 친대.
둘 다 어른이에요, 그러니까.
40살 어려워, 40살.
네. 지금 얘네가 아기일 때는 계란만 해.
아, 진짜.
계란만한 거북이가 크는 거래, 이렇게.
이게야, 걔네가 아가로 태어나잖아. 그럼 이만하대. 이만해.
응.
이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헤엄치는 친구는 보통 육식이나 잡식이고요. 이런 친구는
에.
손 마세, 거기 절대로.
초식성이에요. 그러니까 얘네가 우리를 먼저 물려고 오지는
아.
손가락, 우리 손가락 많이 물리는
않아요.
아.
거야.
근데 헤엄치는 친구들은 잘 무는 편이에요.
아. 거북이 이빨에 물리면 엄청 아픈데.
내려가나 보네.
거북이는 이빨이 아니라 턱 자체가 새처럼 변한 거예요. 새 부리처럼.
봐, 얘네 집이야.
아.
여기 가족들이 모여있지.
어, 손 조심해요. 얘네 물릴 수도 있다 보니.
얘네가 잘 물지는 않는데 지금 밥 줄 거거든요? 이거 풀 줄 건데 이 친구들의 이름이 기니피그라고 해요.
자, 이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예, 기니피그 친구들한테
이거 봐, 밥 먹는 거 봐. 밥 먹는 거 봐.
맘마 줘, 맘마.
이거 밥 주는 거 할 건데 햄스터랑 비슷한 친구들이거든요?
몰려있어. 어머.
얘네 여기는 절대 못 나와요?
점프 못해요, 잘.
어.
지금 약간 작아 보이는 친구들이 있는데 지금 작아 보이는 친구들이 태어난 지 이제 2주가 조금 됐어요. 좀 어린 친구들이어서 되긴 한데 이제 좀 먹긴 하거든요, 얘네들도.
어.
근데 좀 겁쟁이여서 아직은 친구가 너무 확확 주면은 좀 무서워할 수가 있으니까 천천히 주면 되고요.
어.
얘네가 태어날 때는 좀 크게 태어나다 보니까는 태어날 때부터 눈 뜨고 털 나 있고 이빨 나 있어서 스스로 움직이고 밥 먹고 할 수 있어요.
이게 조심히.
이게 살살 주는 거야, 살살.
자, 아래쪽으로 이렇게.
살살.
이제 햄스터랑 다르게 초식이다 보니까 잘 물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예, 조심을 할 수 해야 되고요.
아.
햄스터들은 서로 막 싸우기도 하고 그런다고 하잖아요. 근데
예, 새끼
이게 이거 봐,
얘네들은 서로 잘 안
잡아먹는다고.
얘네 먹는 거 봐.
싸우고
이게야.
아.
햄스터들은 원래 야생에서 혼자 살아요.
얌얌얌얌 하지.
아.
얌얌얌얌 하지.
그런데 키울 때 많이 키우죠? 좁은 데에서.
예.
그래서 싸우는 거예요.
아.
많이 많이 먹는다.
햄스터를 많이 키우고 싶으면은 좀 넓은 데에서 많이 키우거나 해야 되고요.
아,
각자 공간이 있게.
이게
햄스터 아기들도 좀 크면은 독립이 돼야 되는데 독립이 안 되니까 죽는 거예요. 죽이는 거예요.
아.
얌얌얌얌 하지, 이규야.
헉, 이게 어때?
친구 놀려고 하지 말고. 그래서 놀려고 해요. 왜? 선생님 손을. 잡고 있어야 돼.
잡고 있어야 돼.
다른 데 가고 싶지?
<laughs>
다른 데 가고 싶어? 또 안 줄 거야? 또 할 거야?
또 줄 거야? 어.
지금 친구 혼자니까 딱히 상관이 없는데 사람 많을 때 놔버리면은 다른 친구들 먹는 거 안 먹고 이거 먹으려고 와.
아, 아.
떨어뜨리는 거. 그래서 내고 있다고 하는 거야.
우와.
지금 빠지겠어.
몰려있어.
빠지겠어, 친구. 기니피그 집에.
옳지. 그렇게 살살. 땡기지 마, 땡기면 안 돼.
어, 살살.
가만히 있어, 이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애들 먹기 편하게.
가만히 있는 거야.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애완용으로 많이 쓰기도 하고 실험실에서 많이 쓰는 동물이긴 한데 이 친구들이 원산지에서는 얘네가 가축이어가지고요.
됐어. 일어나, 이게.
사람들이 먹으려고 키우는 친구래요.
아. 뭐, 얘네를 먹어요?
구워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구워 먹으면 맛있대.
아.
그냥 문화 차이죠. 친구 지금 혼자니까 주는 거야 계속.
<laughs>
원래 많이 안 줘요 이렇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친구 봤었나요 옆에 방에?
<laughs> 응.
옆에 방 할 때 뱀 봤었나요?
네,
네, 뱀.
앵무새는 안 했었죠?
뱀부터 봤어요.
네, 앵무새는 안 했어요.
앵무새 보러 가자 그러면.
이게 앵무새 알아?
이규야.
똘똘이에서.
아닌 바나나인데 앵무새 친구가 이거 되게 좋아한대.
어머. 우와.
앵무새 친구는 발을 잘 써, 손처럼.
가까이 찍어도 돼요?
네, 조금 더 앞에서 찍어주세요 얘는.
어머.
이렇게 먹는 거야. 이따가 친구도 이거 주는 거 할 건데 앵무새 친구들이 원래 껍데기 있으면 껍데기도 안 먹거든요? 다 까서 먹는 친구들이야.
아.
친구 힘들지 약간. 약간 힘들어 보이는데 살짝? 거의 다 봤어 친구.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집중력 훈련했어.
네.
어머!
얘 봐. 얘 바나나 먹는 거 봐봐.
소리 엄청 크지?
얘가 낸 거예요?
네, 빨간 친구 옆에.
털을 뽑았나 봐.
빨간 친구. 아, 옆에.
잘 나와 자기도.
아.
털이 별로 없어.
안녕.
얘 털이 좀 빠졌어요 많이.
누구요?
네, 여기 친구.
얘, 아, 얘는, 아, 빨간 친구도 찍어봐야겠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원래 얘 친구 해볼까 친구가? 자, 친구.
이게 안, 오빠 어디 있어? 아,
자, 손바닥.
왜 이게 안 하죠?
아니, 안 할 필요 없어. 내려와 내려와.
아.
우와.
잠깐만요.
온다.
이규야, 가만히 있어야 돼. 선생님 말씀, 선생님 하라는 대로만 해, 이규야.
손 쫙 펴.
자, 링고 내려오자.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부리로 저기 지탱하는 거 봤어?
우와.
그래요. 가져갔어. 그치?
우와.
우와. 맛있게 먹고 있어.
이 친구 지금 9살이야. 조금 어린 친구인데 이렇게 큰 친구는 엄청 오래 산대.
우와.
우와.
등에 털이 다
너 손 가까이 넣으면 안 돼.
손 안 돼요.
손 넣으면 안 돼. 손 넣으면 큰일 나.
손가락 넣으면 앙해, 이규야.
손 절대 넣지 마, 알았지?
이게 여기 손가락 넣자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앙 이렇게 하는 거야.
누가 말해?
말하는 친구 있어요?
지금 저 큰 친구도 말할 줄 알긴 하고요.
네.
얘도 할 줄 알긴 하고.
여기 봐, 여기 거북이 여기 나온다. 뒤집어져 있다.
넘어졌네.
넘어졌어.
또 넘어졌어.
링고 안녕.
거북이는 뒤집어지면 혼자 못 일어나.
링고 안녕.
남자가 틀린 거 알려주고 있어요. 일어날 수가 있긴 해요.
링고 안녕.
봐봐, 저렇게 해주는 거야.
딸들이 나왔어. 얘는 앵무새 아니야.
얘 참새예요?
참새야, 참새. 참새 비슷한 친구예요.
헉, 이규야, 이규 한번 해봐.
친구 날아가는데?
어머, 날아간다.
<laughs>
어머, 얘 되게 이쁘다. 얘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요?
이건 알비노고요.
아, 알비노구나. 원래 색깔은 이게 아니에요?
약간 뒤로 오실게요. 예.
아, 무섭나 보다.
지금 아마 모자 때문에 그럴 거예요.
아, 모자 때문에.
이거는, 예. 그냥 핸드폰 별로 안 무서워하는데
아, 어머, 얘 되게 이쁘다. 원래는 무슨 색이에요?
이 색이요.
아, 어, 나 이 새 본 거 같아. TV에서 많이 나온 새 아닌가? 어머, 얘가 참새예요, 얘네가?
잘 모르겠네요. TV에 나오나 안 나오는지. 참새 같은 애들이에요. 예.
아, 어, 진짜 신기하다.
그쵸?
아,
그래서 넘어졌을 때 머리랑 다리가 땅에 닿아요. 이렇게 밀고 일어날 수 있는데 아까 옆에서 봤던 큰 애들 있죠?
아, 네.
걔네는 안 닿아요.
아,
걔는 그래서 넘어지면은 한쪽 발만 세게 휘둘러요.
<laughs> 아,
그럼 반동으로 흔들려서 일어날 수 있게 돼요.
아.
이규야 손 담그지 마.
얘는 깨물어. 자,
얘네 문대 이규야.
깨물어, 깨물어.
손 조심해.
지금 얘가 특이한 거북이거든요.
어.
원래 거북이는 머리를 안으로 들어가죠?
우와.
이규 표정 찍어줘봐.
우와.
이규 막 우와
얘는
어.
하잖아.
머리가 옆으로 접어요.
오, 우와. 우와.
그쵸? 목이
우와, 그러네?
이규야 이거 봐.
길어서 접는 거예요.
우와 해봐. 우와.
이규야. 우와.
목이 길어서 옆으로 접어.
우와, 옆으로, 목을 옆으로 잡았어, 이규야.
이런 친구도 있어.
우와, 신기하다. 원래 이 종이 그렇게 다 그래요?
예, 얘랑 얘랑 그러고요.
아, 신기하다.
똑같은 애고. 어떤 친구는 머리를 넣었는데 넣어도 불안해. 그래서 아래 껍질이 닫혀요, 위로 이렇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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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상자랑 비슷하게.
헉, 이규야.
걔는 여기 없어요. 걔는 비싸가지고 엄청. <laughs>
거북이가 진짜 비싸다고 들었어.
비싼 애들은 많이 비싸죠.
응. 어, 손 조심해, 손.
친구 손가락이 얘네한테 애벌레처럼 보여서 꽉 깨물어, 친구.
어, 어. 손 물 수도 있나 봐.
친구 앵무새는 안 볼 거야.
아, 이게 통이 이렇게 다 연결돼 있어서.
이규야 손 넣지 마.
깨물지는 않는데 잘. 다람쥐가 원래 2마리였는데 새끼 태어나서 6마리 된 거예요.
아, 우와.
4마리 태어나가지고.
얘네도 껍질 까서 먹.
네. 설치류는 기본적으로 까서 먹기는 해요, 원래.
아.
한번 해볼까? 하나 잡아요.
네, 해야지.
지네가 까서 먹어.
<laughs> 네.
아, 떨어뜨리면 안 돼.
떨어뜨리면 무서우니까 떨어뜨려.
들고 있어야 돼.
들고 있어야 돼, 이규야. 들고 있어야 돼.
보여줘야 돼요, 친구가.
어.
이게 천천히 줘봐.
여기 와서 까먹는데?
어, 먹을 때까지 가만히 있어, 이규야. 어.
옳지.
여기 와서 까먹고.
친구 놓지 말고 얘가 잡아 먹고 있잖아, 아직은.
놓지 말고. 어, 먹고 있잖아.
여기 줘.
여기서 까먹고 있어.
응. 자,
아, 이거
어, 귀여워.
여기요.
껍질을 얘들 까먹은 거야?
네.
어,
얘 다.
아, 친구.
설치류라는 이런 종.
쥐랑 비슷한 친구는 보통 다 까서 먹어요.
냠냠 엄청 빠르다.
그리고 여기 얘네도 엄청 작아.
어, 여기 속에 있네.
어.
친구 무서워?
예, 겁 많아요.
아까 뱀도 봤잖아, 아까. 아까 큰 뱀도 봤잖아, 친구.
겁이 많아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가 이쁘다, 얘.
엄마 얘랑 얘랑 똑같은 애는.
자꾸, 자꾸. 꽉 쥐고 있어, 꽉 쥐고 있어. 다람쥐가 가져갈 때까지 쥐고 있어.
이게 똑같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컸네.
꽉 쥐고 있어.
잘 아니야? 아니야.
제 옆에 있는 팬더 쥐가 다 큰 거예요, 그거는.
어, 이규가 자꾸 놔버려.
어, 이게 작네.
이규가 꽉 잡고 있어야 돼. 그럼 애들이 못 먹잖아. 다람쥐들이 못 먹잖아, 이규야.
여기 이 친구 철망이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응. 그래요. 먹었어, 없어, 이제 친구.
이제 없어.
다 줬다, 이규야.
어, 그렇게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친구 무섭다면서.
그렇게 하면 안 돼, 이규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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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이규야, 그렇게 하면 안 돼.
응.
다 줬어, 이규야. 이제 일로 와.
이름만 고양이고요. 고양이가 아니에요.
이게 그 사양 커피 그 맞아요?
예. 루악 커피 고양이 친구인데,
어.
어, 루아 커피래.
어.
어, 맞아, 맞아. 얘 똥으로 만드는 거야.
살짝 정확히 말하면은 얘네가 야생에서 커피 열매를 먹고 똥을 싸면은 똥으로 커피 열매가 소화가 안 돼서 씨앗만 나와요.
커피 먹여. 엄마 얘가 그거래.
근데 그 씨앗으로 만든 커피 음료수가 맛있다고 하다 보니까 유명해진
저 먹고 들어갔어?
네, 또 이제 또
친구인데, 얘네의 원주민 언어가 루악이에요.
어.
그래서 루악 커피라 부르는 건데, 이거 친구 거 아닌데?
아.
이건 고양이 거야.
아. <laughs> 달라고, 우유 달라고. 어머, 먹는다.
우와. 얘네가 원래 야생에서는 잡식성이다 보니까 곤충 같은 것도 먹고 작은 동물들이나 과일도 잘 먹어요.
바나나를 좋아해요, 근데?
바나나 달잖아, 기본적으로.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좀 달기도 하고 그래서 많이 주는 거고.
어. 신기해.
야, 원래 커피 열매가 달아요, 익으면은.
이규도 좋아해. 이규 뭐 좋아해?
커피 음료수는 볶은 씨앗을 하는 거다 보니까 쓴 거고,
아, 이규도 바나나 좋아해. 일로 와봐. 또 봐봐. 마지막 먹는 거 봐봐.
아.
열매는 달아요, 원래.
엄청 잘 먹어.
아, 그렇구나. 신기하다.
이규도 셔기 잘 먹어? 봐봐.
이게 쉿. 왜 달래? 바나나 달라고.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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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저 바나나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이거 나중에 엄마한테 사달라 그래, 친구 집 가서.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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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엄마가 사줄게.
봐봐, 이거 봐봐.
봐봐.
줘 봐봐, 이게 온다.
마지막 먹는다, 이규.
헉, 우와.
그래요.
근데 먹는데 왜 자기 집으로 저렇게 숨어서 먹어?
되게 얌전하네.
겁쟁이니까요. 얘는 우리가 아는 그 고양이가 아니다 보니까 사람을 많이 무서워하는 친구들이에요, 기본적으로.
아. 이규야, 엄마 봐봐.
사진 찍으면 안 봐줘.
이규야, 재밌어? 까꿍. 엄마가 어디서 나오나. 그거 뭐 주는 거야?
세상 제일 재밌어서.
이규야, 재밌어?
재미없어 하는 것 같은데 계속 태워달라고 하는데.
운전해, 운전.
이게 재밌어?
재미없어 보이냐, 왜 이렇게. 이규야, 재밌어, 재미없어? 어? 재밌어? 진짜야? 이규야, 별이 계속 그렇게 괴롭히면 어떡해. 별이 이쁘다 해줘야지. 어디가? 이규야, 일로 와. 이규야, 일로 와. 이규야, 빨리 와. 별이 어딨어, 별이. 이규야, 여기 차 오는 곳이야.
어디로 거미 전이 개미다 개미.
이규야, 일로 와.
이게 여기 찾길이야 찾길. 건너가자. 위험하니까. 개미 엄청 많이 봤네 우리 이규 오늘.
어.
우와.